화사한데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 이 지금 이 끈 색깔 있잖아요. 이게 또 아까 케찹 붙었다.
제가 흘릴 때 말고요.
근데 와이드가 진짜 보면 볼수록 매력 있네.
케찹도. 그쵸, 고급스럽죠.
네.
매력 있네.
이게 그 은은한 스카이
이렇게?
블루.
블루인데 아주 하늘색이 아니라 약간 그 톤 다운된, 네, 그런 하늘색이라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네. 어.
너무 고급스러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무 화사해 보여요.
자, 이제는 이렇게 하고 그냥 부엌에서 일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저도 이따가 와이드도 입어볼게요.
이러고 그냥 혼자 그냥 나한테 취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놓으세요.
김태희 비갈림 비가갈림.
좀 이렇게. 우리 집에서 나가지는 못하고 모임도 잘 못하고.
형님! <laughs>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아유, 또 수다쟁이 동서 왔어 또.
<laughs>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아유, 그래.
근데 솔직히 이 앞치마는 너무 예뻐서 진짜 설거지용으로 쓰기에는 진짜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이거 입고 장 보러 가도 될 것 같고 이거 입고 <laughs> 정말 바깥 외출을 해도 될 것 같은.
손님이 그러니까 아까 경아 씨가 이거 입고 나갔다 왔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 오면 같이 이렇게 스탠딩 파티 앞치마로.
네. 앞치마 메고.
<laughs> 네.
네, 예쁘죠? 잠시 좀 정리를 하고.
자, 누가 들어오셨습니까?
SK 땡땡님 장바구니 감사합니다.
네. 장바구니 담으셨네요. 어떤 거 담으셨나요? 어떤 거 담으셨나요? 네. 정보도 주시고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패턴도 좀 얘기해 주시고 그럼 저희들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셀러라이브에서 저희 함께 방송하고 있고요. 지난번 너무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던 터라 저희가 다시 한번 앵콜 방송으로 그립데이 마지막 날 여러분께 최대한의 할인 혜택을 드리고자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패턴으로 다양한 소품들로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셀러라이브에 오늘 처음 들어오시거나 하셨던 분들은 팔로우 꼭 해주시고요. 또 주변의 지인분들께 많이 많이 광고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배님 최고!
네.